제삼 회 보성군민화합 한마당 연등문화축제가 오늘 이십팔 일 보성군 벌교읍 전통시장 공영주차장에서 보성군 불교사암연합회가 주최하고 승보종찰 순천 송광사 후원으로 열렸습니다. 이날 연등축제에는 김철우 보성 군수와 문금주 국회의원 당선자 그리고 임용민 보성군의회의장, 김재철 도의원, 지역구 한기석, 전상호, 보성군의회 문점숙, 김경미 군의원 등이 참석해 불기 이천오백육십팔만 이천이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했습니다. 우리도 부처님같이 마음이 평화 행복한 세상을 주제로 한 연등축제에서 김철우 군수는 축사를 통해 불교는 나라가 위태로울 때는 백성을 단결시키는 호국 불교이며 현대사회에서는 생명 존중 정신과 자비정신으로 우리나라 정신문화를 지탱하는 버팀목이 되고 있다고 말한 뒤 올해로 삼 회를 맞이하지만 앞으로 더 풍부한 예산 지원을 통해 알찬 행사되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올해로 삼 회째인데요. 앞으로 사 회, 오 회, 육 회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더욱더 큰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지원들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가가연 스님, 그리고 여기 함께하고 계신 우리 사암연합회 스님 여러분 정말로 존경하고 존경하는 분들이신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뵙게 돼서 더욱더 반갑습니다. 그리고 송광사 주지스님께서 조금 전에 오셔서 귀한 말씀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전국에서 맨 처음 당선 소식을 알리고 두 번째로 최다 득표한 고흥 고성장 흥강진 문금주 당선자는 축사를 통해 소중한 불교 전통을 기리는 자리에서 연등의 불빛과 같이 밝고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며 지역민이 직접 참여하는 화합의 장이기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오늘 보성구민 화합한마당 연등 문화 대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당선자 신분으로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이렇게 성대하게 잘 준비해 주신 불교 사암연합회 스님 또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송광사 모자 큰 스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요즘 경기가 무척 어렵다고들 합니다. 어, 우리 모두 부처님 가르친 대로 어, 이웃을 조금만 더 배려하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오늘을 계기로 어, 온 세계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저도 어, 그런 마음으로 의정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김재철 도의원, 임용민 보성군의회의장, 군의원 인사말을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차 공양이 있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기 위해서 우리 벌교에서 이렇게 연등문화축제를 갖고 있는데 매우 뜻깊게 생각하면서 어, 부처님 오신 날 어, 봉축합니다.
보성군민 화합 한마당 연등문화 대축제 오신 모든 분들께, 모든 분들께 행복했으면 좋겠고 즐거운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연등문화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보성 군민들 부처님의 자비와 은혜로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처님 오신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보성군민이 편안한 안식처가 될 수 있는 그런 축제장이 될 수 있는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사부대중 여러분들 승부종찰 송광사 주지신 무자 큰 스님의 대중 여러분들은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서 함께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보성 국민분들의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오늘의 퍼지길 기원드립니다.
승부종찰 송광사 주지신 무자 큰 스님의 법어 봉축사가 있겠습니다.
부처님과 함께 마음의 평화, 행복한 세상이 됩니다.
사부대중 여러분들은 합장으로 예를 갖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송광사 주지 무자 합장 스님은 봉축사에서 연등회는 이 땅에 불교가 전래된 이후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역사적 축제로 지금까지 전승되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이자 국가무형유산으로 우리나라는 물론 범세계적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시 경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사를 올리나이다. 백가지 장미과 꽃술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자렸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혹을 씻어내어 조주의 가르침을 알.
지금까지 시사호남뉴스 김근철입니다.